르세라핌 세계관 완벽 정리. 세라핌, 불타는 자들, 가장 높은 계급의 지천사. 수많은 세계관 중 가장 도전적인 세계관, 불타는 자들. 치천사 소녀들이 불태우는 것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 본 영상은 뮤비의 주관적인 추론을 통해 분석된 해석 영상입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감정과 욕망이 금지된 채 시스템에 의해 통제된 세계. 금기는 보호의 탈을 쓴 채 소녀들을 구속하고 허락된 범위 안에서만 살아가라고 명령한다. 소녀들은 그 세상 속에서 자라났다.
闇は私を追い詰めて答えを強要する。
Either give up or give in.
끊임없이 주입되는 불균형한 사회적 악습.
허락한 범위 내에서만 앞으로 나아가라고.
소녀들에게 허락된 길은 단 하나, 그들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뿐. 그 세상 속에서 나타난 작은 불꽃.
하나의 불이 태어났다.
아무도 넘지 못했던 장벽. 아무도 넘지 않았던 장벽.
My answer? I wish for what is forbidden to me.
나에게 주어지지 않은 선택지. 내 모든 것을 걸어 그것을 택해.
그들은 장벽 너머로 나아가고자 한다. 그런 소녀에게 쏟아지는 차가운 시선, 끝없는 조롱.
Do you think I'm fragile?
私の首を切ってみて。 몇 번이고 다시.
Again and again.
나는 다시 살아나.
그들은 무너질 때마다 더 강하게 다시 일어난다.
가시밭길 위로 riding. You made me boost up. 떨어져도 돼. I'm anti-fragile, anti-fragile.
무너뜨려도 무너뜨려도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더욱 강해지는 불꽃. 억압과 금지로 소녀들을 묶어두었던 시스템. 그러나 이제 그 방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누구도 꺾을 수 없는 소녀들의 의지 앞에서 시스템은 방향을 틀어 달콤한 회유를 시작한다. 무엇이든 해도 괜찮다. 단 금기를 깨지 않는 한. 자유의 탈을 쓴 미끼, 그들을 가둬두기 위한 교묘한 속박.
괜찮단다 뭐래도 거짓말인 걸 난 알아.
괜찮겠지 뭐래도 착한 얼굴에 네 말 잘 들을 땐
너에게만 괜찮은 것은 나에게는 괜찮지 않아.
웃어 웃어 더 인형이 되렴. 덮어 덮어 다 감정 따윈 다.
소녀들은 깨닫는다. 마냥 평화로운 것만 같았던 세상 속에 숨겨진 진실, 달콤한 말 뒤에 숨은 함정, 허락된 자유라는 또 다른 감옥, 자유가 아닌 통제의 새로운 형태임을 깨달았다.
시도 시도 난 인형이 아니야. 찡그린데도 그것도 나야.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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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소녀들이 거짓된 자유를 자각하자 불균형한 세계의 거짓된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한다.
나에 대한 확신이 있다. 후회하지 않을 거란 확신.
이제 소녀들은 악습에서 벗어나 자신의 길을 스스로 선택하고자 한다.
내가 제일 싫은 건 늙은 대물림.
어둠 속 불을 켜 마치 rebellion.
그러자 시스템은 그들에게 저주를 퍼붓는다. 세상은 소녀들에게 죄인의 낙인을 찍어 사냥하기 시작한다.
힘없이 늘 져야만 했던 삶. But I'm right.
악습을 주입하는 시스템은 그 악습에서 벗어나려는 소녀들에게 낙인을 찍었다. 죄인의 낙인이 찍힌 소녀들은 unforgiven, 용서받지 못한 자들.
반한 적도 없어 용서 따위는 난 금기를 겨눠. Watch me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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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가리려고 해도 가릴 수 없는 진실, 금기의 본질, 불균형을 균형이라 착각하게 만드는 세상의 오류. 그것을 깨닫는 행위 자체가 금기라는 것. 스스로 사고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억압하기 위해 만들어진 금기. 그것은 기울어진 세상을 수평이라 믿게 만드는 세뇌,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통제의 구속.
We are unforgiven.
소녀들은 불합리한 금기를 불태우며 세상에 선언한다.
私は信じてきた。その扉を開く私の隣に
私と同じ炎を持った君がいるということを。
같은 마음에 불꽃을 가진 소녀들이 서로를 발견했다. 그렇게 불꽃이 피어나기 시작한다. 서로의 눈 속에서 자신을 비추는 또 다른 자신을 본다. 불안과 두려움을 불태우고 그 자리에 믿음과 확신이 자라나기 시작한다.
너에게 불꽃을 전해.
한 소녀의 불이 또 다른 소녀에게 옮겨붙는다. 소녀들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같은 불꽃을 품은 다른 소녀들이 한 명 또 한 명씩 모여든다. 불은 번지고 서로의 손을 잡는다.
I'm never going back.
Burn the bridge. Burn it all.
よく見て。
장벽을 넘으면 세상이 무너진다고 소녀들은 그렇게 배워왔다. 하지만 소녀들은 두려움을 이겨내고 그 장벽을 스스로 넘어보았다. 그리고 세상은 멸망하지 않았다. 소녀들은 깨닫는다. 그 금기는 그저 거짓된 공포로 그들을 가둬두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Let's go beyond together.
私たち、共に超えていこう。
우리 저 너머로 같이 가자.
연대의 불꽃이 타올라 합쳐질 때 세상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다.
그대로 기억될 Unforgiven. Unforgiven.
시스템이 주입한 선입견의 선을 넘어 불안과 두려움으로 짜인 금기의 장막을 불태우고 우리라는 이름으로 저 너머로 함께 나아가자고 소년 소녀들에게 말하는 르세라핌. 그들은 두려움을 불태워 앞으로 나아가는 지천사 세라핌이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태워 빛이 될 거야.
다친데도 길을 걸어 kiss me. 쉽지 않음 내가 쉽게 easy.
다친데도 길을 걸어 앞으로 나아가는 소녀들. 가시덩굴을 밀어내며 찢기고 부서지면서도 앞으로 나아간다. 아무도 걷지 않았던 그 길을 다음 사람은 조금 더 쉽게 걸을 수 있도록. 그들의 피와 눈물로 단단해진 걸음은 그 자체로 조금이라도 더 쉬워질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었다. 소녀들이 함께 장벽을 넘어선 그 순간 시스템은 세상을 조종해 소녀들의 걸음을 우연이라 말하게 만든다. 시스템의 조작에 의해 노력은 운으로, 용기는 오만으로 변질된다. 그리고 그 거짓된 메시지는 세상 곳곳으로 퍼진다. 저런 애들이 해냈으니 저건 쉽고 하찮은 일이야. 거짓을 주입하여 반복하게 만드는 시스템의 세뇌.
세상의 모든 그림자들이 나를 덮쳐.
시스템은 말한다. 소녀들의 성공은 단지 운이었고 소녀들의 도전은 하찮은 쉬운 일이었다고. 진실을 왜곡하고 노력의 의미를 희석시켜 시스템은 명령한다. 소녀들에게 돌을 던져라! 생각하는 법을 잃은 채 의문 없이 시스템의 명령에 따르는 사람들. 그들에게 소녀들이 던진 하나의 의문. 불균형의 세계 속에 던져진 작은 파동.
나만 계속 운이 좋은 것 같아서 화가 나니? 세상이 우리한테만 주는 거니?
깨어나길 바라는 외침. 잘못된 시스템의 메시지에 세뇌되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라는 질문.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멈춰서서 의문을 갖기 시작한다. 시스템의 명령에 의문을 갖게 된 순간 스스로 판단하는 사고의 힘이 깨어난다. 소녀들의 작은 질문으로 인해 시스템이 금지해온 사고의 문이 열린다. 억압된 세계 속에서 스스로를 되찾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은 시스템의 오류에 의문을 갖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 그 한 번의 생각이 시스템이 가장 두려워한 균열이었다. 선입견에 갇혀버린 세상을 향한 노래. 시스템은 진실을 비틀어 우리를 예외라 불렀지만 우리는 단지 먼저 넘었을 뿐이야. 너도 넘을 수 있어.
끊임없는 증명.
じゃあ
끊임없이 증명해도 그들의 진심은 의심받는다. 끊임없이 증명해도 그들의 노력은 왜곡된다.
それでも私は沈んだりしない。
하지만 소녀들은 멈추지 않는다.
쉴 새 없이 발버둥 칠 거야.
작은 파도를 만들 거야.
작은 파도가 일렁이고 그 파동이 세상의 흐름을 바꾼다. 소녀들은 알고 있다. 그 길은 쉬웠던 적이 단 한순간도 없었다는 것을. 소녀들은 믿고 있다. 이 세상 또한 진실을 깨닫고 함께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私の手を握ってくれたあなたを信じる。
추악함 속에도 아름다움이 있다는 걸 믿을 거야.
작은 의문이 파도를 일으키며 마침내 그것이 세상의 흐름을 바꾼다.
Because you and I, we have good bonds.
그들이 피워올린 불꽃, 수많은 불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한다.
하늘을 보면 열 가지 간파했어 돌파지.
소녀들은 이제 시스템의 오류를 간파할 수 있게 되었다.
날씨를 바꿀 수는 없는 걸.
금기를 깨고 장벽을 넘었지만 세상은 아직 바뀌지 않았다. 악습으로 뒤덮인 구름은 여전하고 비는 끊임없이 그들의 불꽃 위로 떨어진다. 비가 와서 불꽃이 약해진다고, 세상이 아직 변하지 않았다고 좌절할 필요는 없다. 소녀들의 불꽃을 꺼뜨리려고 하는 세상 속에서 그들이 찾아낸 답.
그렇다면 번개를
それなら稲妻を Chasing lightning.
불꽃이 꺼질 듯 보일 때조차 하늘을 가르는 번개 속에 또 다른 불꽃이 있다.
Crazy.
불균형한 시스템은 명령을 듣지 않는 자를 미친 자라 불렀다. 스스로 생각하는 것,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금기가 된 세상. 그렇다면 우린 기꺼이 미칠 것이다.
스스로 심판해 매일 적당히 미치려 했지.
세상은 그들을 크레이지라 부른다. 금기를 깨는 미친 자들, 시스템이 주입하는 명령들. 모든 소녀들은 소녀답게. 소녀다운 것을 결정하는 건 누구야? 장벽 속에서 소녀다움을 결정하던 것은 악습을 되물림하는 시스템이다. 악습의 시스템이 정한 소녀다움, 순종, 굴복, 스스로 생각하지 말고 웃으며 명령에 무조건적으로 복종할 것. 이제 소녀들은 금기를 깨고 스스로 생각하여 진실을 깨달았다. 그 시스템이 가려놓은 숨겨져 있던 진실. 소녀들이 가장 나다운 것을 솔직하게 보여주는 것이 가장 소녀다운 것이다. 소녀다운 것은 소녀 그 자체. 모든 소녀들은 소녀답게.
내가 나로 살 수 있다면 재가 된대도 난 좋아.
장벽 안의 시스템은 말한다. 너 자신으로 살아. 단 내가 정한 틀 안에서. 나로 살아가기 위해선 모든 것을 불태울 각오를 해야 하는 세상. 그래서 소녀들은 불태우기로 결심했다. 그 틀을, 그 금기를, 그 두려움을.
마치 영원함 속 날아올 불사조같이 넌 마치 기적 같은 걸 내게도 꿈꾸게 하지.
불꽃이 꺼졌다고 생각한 그 순간 불씨는 잿더미 속에서 다시 깨어난다. 불사조처럼, 기적처럼 꺾어도 꺾어도 계속 되살아나는 그들의 불꽃.
I'm burning high. There's a fire living inside me. And it won't burn out after dark.
소녀들과 함께하는 수많은 불꽃이 피어나기 시작한다. 세상을 향해 타오르는 수많은 의지들, 거짓된 세계가 규정한 금기를 깨트리는 불꽃들.
내 흉짐도 나의 일부라면
소녀들은 이제 장벽을 넘어 스스로 사고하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 그러나 아직 장벽 안의 사람들은 시스템의 명령에 복종하며 의심 없이 주입된 학습을 되물림하며 살아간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과제는 단 하나, 장벽을 없애는 것. 장벽 안의 사람들 역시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그 모든 경계를 불태우는 것. 슈퍼핫으로 가기 위한 조건. 이 작품을 감상하던 존재였던 우리의 변화다.
火は灰の中から火種として再び目を覚ます。
At last, the flame is born.
모든 것을 불태우는 지천사 세라핌. 그들에게 불은 새로운 시작이다. 불꽃은 죽지 않고 잿더미 속에서 불씨로 다시 태어난다. 두려움을 불태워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불타는 천사 르세라핌. 훅 형상. 르세라핌은 낡은 악습을 넘어 금기를 깨고 연대를 노래한다. 편견을 불태우고 선입견의 선을 넘어 새로운 세계로 우리 함께 나아가자. 르세라핌, I'm Fearless를 재배치한 이름. 완전히 새롭게 창조된 단어.
Le Sserafim.
꿈을 꾸지 못하게 하는 두려움. 그 두려움을 불태우는 지천사 르세라핌. 그들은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불꽃 그 자체다. 뮤비도 리뷰.
뮤뷰.
구독!
좋아요.